결국은 그런 수면 산업은 굉장히 많이 발달을 하고 있고, 뭐 저한테도 이런 물건을 만들었으니 잘 자는지 한번 이걸 사용하면 잘 자는지 검증해보고 싶다라고 기업에서 연락이 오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제 그렇다면 그 제품이 이제 사람들의 수면의 질을 정말 좋아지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실질적인 검증, 실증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실제로 예를 들면 우리가 뭐 무슨 우수한 공산품에 대해서 KS 마크가 붙고 그렇듯이 실제로 이 제품을 인증할 수 있는 그런 수면 관련 제품에 대한 어떤 시스템이 마련되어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절실하고, 그런 과제가 사실은 꾸려져서 산자부 산하의 과제가 키아트라는 그 기관을 통해서 꾸려져서 지금 올해가 마지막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기관이 하고 있는 거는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의 수면의 어떤 norm을 만든다는 건 사실은 부끄러울 정도로 아직 그렇게까지 데이터를 많이 모으지 못하지만 어쨌든 최대한 데이터를 모아서 어떤 어느 정도의 표준을 좀 만들어 보겠다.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이런 제품이 왔을 때 우리가 어떤 과정들을 통해서 그분들한테 어떤 보고서를 드릴 수 있을 것이냐. 뭐 주관적인 수면의 질은 좀 좋아졌다. 객관적인 수면의 질에 대해서는 영향이 없는 것 같다. 예를 들면 이런 제품에 따라서 어떤 프로토콜로 실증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과제를 지금 진행을 했고, 뭐 저희 우리 이제 다양한 기관들이 지금 involve가 돼 있어요. 순천향대학병원, 한의학연구소 몇 군데, 한 5군데의 기관이 involve 돼서 지금 올해까지 그거를 좀 마무리하는 거. 근데 실제로 그렇게 인증 시스템을 만드는 과정, 저는 이 과제의 엔드 프로덕트가 인증 시스템이라고 생각하고 맨날 이제 저는 이제 세부 과제의 이제 책임자로서 하는데 과정이 쉽진 않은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얘를 실증할 수 있는 시스템, 내지는 실증해주는 기관, 이런 기관이 있어서 이런 제품을 만들면 그 기관에 이제 실증을 의뢰를 하고 그 기관의 레포트를 받아서 실제로 제품에 이제 첨부를 해야 소비자들이 알 권리가 충족이 되고 이제 필요 없는 그런 소비를 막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시스템이죠.
이제 순항을 해서 가려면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좋은 사람들을 뽑아야 하고, 처음에는 이게 돈이 안 되고 자립하기 어렵더라도 이걸 계속해서 밀어주는 시스템, 그러려면 인증 시스템이 되어야 사람들이 이걸 인증을 받아야지 이거를 할 수 있어, 이게 상품성이 더 생기는 거야 라고 해야지 이걸 하지, 그게 없으면 아무도 안 하는 거죠. 예를 들면 뭐. 그래서 그런 인증 시스템을 꼭 가야 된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데 지금 올해가 다 8월이 지금 돼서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장기적으로 이 과제에서 그게 끝이 되던 뭐 다른 과제가 꾸려져서 그렇게 되던 그런 시스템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고요. 수면 제품도 되게 용품이 되게 다양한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침구류, 매트리스 뭐 이런 침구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우리 이제 이런 수면을 측정한다고 지금 주장하는 여러 장비들이 있거든요. 그런 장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가 뭐 해보고 싶은 거를 생각하면 사실은 잠은요, 깨어있는 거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기 때문에 자는 거를 모니터링 하려면 24시간을 모니터링 해야 되는 거예요. 깨어있는 시간이 자는 거를 결정하고 자는 시간이 또 깨어있는 시간을 결정하고 서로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잠만 포커스하면 안 되고 24시간 이 사람이 몇 시에 자고 몇 시에 일어나고 낮에는 어떤 활동들을 하고 활동량은 어느 정도 되고 기분은 어땠고 신체적인 상태는 어땠고 햇빛은 어떻게 받고 그 다음에 집에 들어가서는 저녁을 몇 시에 먹었고 조명 상태가 어땠고 어떤 걸 하다가 이제 불을 끄고 잠을 청하고 이런 24시간을 사실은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데이터화 했으면 좋겠다. 가급적이면 신체에 붙이지 않는 데이터가 좋습니다. 뭘 차라고 그래도 하다못해 저도 스마트워치를 지금 차지만 잘 때 이거 잘 안 차고 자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번거롭더라고요. 여기 이제 몸에 닿는 게 저도 별로 싫어서. 그래서 무구속적으로 실제로 우리가 우리의 생활을 모니터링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그래서 요즘에는 그런 장비들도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매트리스처럼 침대에 깔아서 이 사람의 수면을 무구속적으로 측정을 하는데, 물론 수면다원 검사가 표준이고 제가 골드 스탠다드고 걔를 정답으로 했을 때 걔를 얼만큼 맞출 수 있느냐 이런 거를 지금 검증하고 하는 테스트들을 하고 있지만, 그래서 우리가 자고 깨는 거 이런 것들을 최대한 편리한 방법으로 생체 신호를 측정을 해서 이 사람의 건강 상태를 알아낼 수 있는 바이오마커들을 찾아내고, 또 그 다음에 이 사람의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또 뭐가 안 좋아졌을 때 이제 미리미리 빨리빨리 알람 시스템을 알 수 있는 거를 실제로 자고 깨는 것들을 24시간을 모니터링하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활용한 데이터를 활용한 그런 플랫폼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뭐 예를 들면 이유진이라는 사람한테는 가장 건강하기 위해서는 어떤 생활의 솔루션을 줄 수 있다. 이게 lifestyle modification의 차원에서 그런 것들을 한번, 그거는 사실은 아주 오래전부터 많은 분들이 생각해서 유비쿼터스 해가지고 아파트에서 뭐 움직임 같은 걸 측정하고 조명을 켜고 끄는 걸 측정해서 이분의 자는 것도 측정하고 뭐 심박동도 보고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들 옛날부터 try를 하셔서 실제로 많은 정보들을 모으면 불가능한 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해갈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고 검증하고 하는 걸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뭐 질환의 관점을 넘어서 더 많은 이제 일반 인구들을 대상으로 건강을 증진하는 차원의 것들을 한번 해보고 싶은 측면이 있어요. 예를 들면 아주 단순한 건데, 뭐 아침에 내가 뭐 7시에 일어나야 돼요. 그러면 요즘 같은 때는 한 6시 반부터 창문이 다 열려서 햇빛 쨍쨍하게 들어오고 있으면 깨는 게 훨씬 수월하거든요. 이런 것들을 우리 무슨 IoT 막 굉장히 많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기상시간 뭐 이런 거 세팅 다 해놓으면 몇 시에는 조용히 조명이 이제 낮아지고, 내가 잘 무렵이 되면 몇 시부터 조명이 낮아지고, 그다음에 내가 침상에 누우면 조명이 깜깜하게 꺼지고, 기상 시간이 되면은 조명도 커튼도 다 걷어주고 조명이 이제 확 켜지게 돼서 굉장히 개운하게 일어나고, 내가 2, 3주 있다가 미국에 갈 거야? 그럼 시차를 최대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게 좋거든요. 조금 조금 조금씩 가는 거를 좀 적응해다 갈 수 있도록 굉장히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시스템들이 자고 깨는 거는 많거든요.
그렇죠. 지금 뭐 그런 시스템이 뭐 그걸
지금 활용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건데 기술은 다 나와 있는데 실제로 이게 그래?
할 수 있는 거죠. 기술은 다 나와 있으니까요. 예. 예.
그럼 얼마나 도움을 줘? 그리고 누군가가 투자를 해서 이걸 검증을 하고 이제 상품화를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것까지 지금 닿지 않고 있는 부분이라고 보면 됩니다. 또 예를 들면은 아까 전에 무구속적으로 뭐 수면을 측정하고 한다고 그랬는데 매트리스처럼 이렇게 심박동 같은 걸 측정하면 심박동, 호흡 이런 생체 신호들을 측정해서 사실은 자는 걸 추정할 수 있거든요. 이 사람이 자는지 안 자는지, 수면 무호흡이 있는지 없는지, 뭐 움직임이 어떤지 그런 걸 다 추정하고, 그렇다면 예를 들면은 그런 식의 매트리스들이 우리 뭐 요양병원이라든지 어르신들, 편찮으신 분들 분의 침대로 다 깔리게 되면 사실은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굉장히 많다. 아마 지금 협회에서 이제 지향하고 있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그렇죠, 그렇죠.
대부분 뭐 다 그 협회에 있는.
그런 식의 실증을 처음 경험한 게 한 10년 됐나 봐요. 10년쯤 전에, 한 8년, 9년, 10년쯤 전에 모 침대 회사에서 찾아왔어요. 저희를 찾아와서, 사실은 그런 연락을 되게 요즘에는 많이 받는데 그 당시만 해도 별로 없었거든요. 찾아와서 우리가 매트리스를 뭐 이런 걸 제작을 했는데 자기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더 잠을 잘 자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험을 하게 하자. 그래서 제가 논문을 검색을 해보니까 정말 딱딱하거나 정말 불편하거나 이런 침대나 매트리스나 이런 게 아니고서는 큰 차이를 두기 어렵겠더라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침대와 자기들이 특별히 제작한 그런 매트리스가. 그래서 이건 분명히 스터디를 해도 꽉 나올 겁니다. 네거티브 스터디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걸 알고 테스트 하시려면 하시고 아니면 안 하셨으면 좋겠다고 제가 논문 검색을 해보니까 별로 안 나올 것 같다고. 근데 그 회사에서는 꼭 하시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정말 일반 매트리스랑 본인들이 만든 매트리스를 한 사람이 세 밤을 자면서 사실은 테스트를 한 적이 있었어요. 사실은 이제 그 결과가 이제 뭐 자는 시간, 잠이 드는 시간을 조금 어쨌든 객관적으로 조금 줄이는 그런 효과는 있었는데 그게 이제 아주 많이 차이가 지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래도 나는 그 회사의 대표님이 참 이게 어떻게 보면 그냥 허투루 쓰는 돈일 수도 있는데 내가 분명히 나는 이제 아주 엄정하게 해서 분명히 꽉 나올 가능성이 90% 이상인데 이거 하실 겁니까? 그래서 그게 첫 그런 식의 경험이었어요. 그 이후에도 이제 뭐 여러 가지 그런 이제 연락들이 오고 해서 제가 별로 많이 하진 않거든요. 근데 꼭 이분들은 정말 학문적인 관심도 있으신 것 같고 연구적으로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은 그런 경험들 때문에 그 실증 과제를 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이게 나한테 이렇게 이렇게 건너 건너 연락이 와서 누구누구 아시는 분하고 연락이 와서 이렇게 해서 나한테 컨택이 됐을 때는 그분들은 이 수많은 산업에서 얼마나 궁금한 게 많으시겠어요. 우리가 제품을 만들었는데 이게 과연 사람들의 잠에 대해서 어떤 영향을 미칠 거냐. 그래서 실증하는 시스템도 체계가 갖춰져야 하고 꼭 수면다원 검사를 다 하실 필요 없다. 이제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그 몇 가지 시스템을 나누면 된다. 주관적으로 예를 들면 소비자들 그런 candidate들한테 보내서 주관적으로 이 제품을 사용할 때의 느낌이 어떤지, 잠이라는 거는 굉장히 객관적인 것도 있지만 주관적인 것도 굉장히 많다. 수면다원 검사 통해서 6시간쯤 자는 선생님 저 하나도 못 잤어요. 너무 불편해요 라고 불면증 환자분들은 때로는 그렇게 말하기도 하거든요. 주관적인 굉장히 많으니까 주관적인 측정, 그다음 객관적인 측정, 뭐 다양한 측정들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볼 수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 그런 수면 산업이 활성화가 되려면 실제로 그걸 백업해주는 시스템이 있어야 하고, 백업해주는 시스템에는 걔를 객관적으로 들여다볼 수 있는 시스템을 나라에서 만들어줘야 된다. 객관적으로 들여다볼 수 있는 시스템은 그런 이제 말씀하신 거와 같은 그런 어떤 하드웨어적인 거, 소프트웨어적인 게 다 같이 결합이 돼서 뭐 검증하고 거기에 대해서 인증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잘 굴러갈 수 있으면 참 좋겠죠. 미국은 그런 회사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수면 제품들을 그게 어떤 나라에서 해주는 시스템은 아니고 회사가 있어요. 저도 한번 이 과제를 하면서 가보고 싶다 그런 생각했는데 사실은 코로나 막 끼고 그래서 못 갔거든요. 근데 그런 회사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좀 실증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이 됐으면 좋겠다. 국가면 베스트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99년에 정신과 1년차를 시작을 해서 이제 2003년에 수면의학 펠로우를 했고, 그러니까 수면의학을 시작한 지 딱 20년이 됐거든요. 제가 이제 정신과 전문의 마치고 수면의학 펠로우를 하고 이렇게 한 지 지금 한 20년 됐는데, 가장 그동안 했던 연구 중에 지금 요즘에 이제 마무리하고 있는 연구 제일 재밌게 제가 말씀드렸지만 디지털 치료제. 그래서 불면증의 인지행동 치료가 제일 좋은 치료야. 저희가 우스갯소리로 농담으로 수면장애 영역에서 제일 좋은 치료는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가 참 환자들로 하여금 하기가 어려운 치료가 두 가지가 있어. 양압기. <laughs> 환자들이 양압기.
그거 10년 전에 쓰셨던 분들은 대부분 다 못 쓰겠다고, 예.
네, 되게 잘 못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hypoglossal 설하신경 자극술 이런 게 미국에서 일부 환자들은 양압기에서 해방이야 그러면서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대요. 그래서 거기서 하시는 선생님들 얘기 들어보니까. 그다음에 두 번째가 불면증의 인지행동 치료. 가장 좋은 치료인데 환자들이 와서 뭐 하고 예전에 보험이 안 될 때는 또 비용도 비쌌고 지금은 비용은 낮아졌는데 비용이 낮아지니까 병원에서 이걸 하는 것 자체가 너무 마이너스, 시간은 1시간 넘게 한 사람당 드려야 되는데 이게 수가가 너무 낮게 책정이 돼서 그렇다면 이제 이 인지행동 치료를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 불면증의 인지행동 치료를 디지털 치료제로 만들자. 그 과제를 2020년에 이제 에임메드라는 회사랑 서울대병원, 삼성서울병원, 고대병원 이렇게 4개의 기관이 과제를 산자부 걸 수주를 했어요. 그래서 디지털 치료제를 만들고 인지행동 치료를 그대로 앱으로 옮기자. 앱으로 옮겨놓고 걔를 임상시험까지 한번 해보는 거야 로 해서 사실은 저희가 이제 열심히 달려와서 다 만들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사실은 이 디지털 치료제 이런 게 막 붐이 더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많이 불면서 clinical trial 임상시험도 저희가 재작년부터 작년 상반기까지 해가지고 다 마무리를 하고 지금 논문 다 submission 해놨고, 그다음에 올해 2월에 식약처 허가를 받게 됐고 혁신의료기기로 지정이 돼서 지금 혁신의료기기 또 사업에 선정이 돼서 아마 한 두세 달 내로 이제 영구적인 비보험으로 영구적인 목적으로는 환자들이 살 수 있게 됐거든요. 여기까지 왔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 디지털 치료제도 처음엔 저희가 디지털 치료제라는 용어를 쓰다가 디지털 치료기기라는 말로, 미국에서 사실은 솜니스트라는 불면증의 인지행동 치료제가 개발이 되고 그 회사 망했거든요. 페어 세라피틱스가. 그러게 된 과정에는 여러 가지가 involve가 돼 있지만 이게 의료기기인지 약인지도 사실은 아이덴티티가 좀 불분명했어요. 그래서 제가 전자약 얘기 들으면서 그 얘기가 나와서. 근데 두 번째는 미국은 의료보험 시스템이 되게 복잡해요.
그래서 처방하는 의사가 있어야 되고 이거를 이 보험회사에서 이 주에서 이거를 보험회사 뭐 이런 되게 복잡하다가 보니까 잘 처방이 잘 안 되면서 안 돼요. 세 번째는 의사들도 이거에 대해서 이게 인지행동치료 옮겨놓은 거래 되게 좋은 거야 라고 생각은 하지만 내가 뭘 어떻게 써봐야지 나도 경험이 있어야 얘를 자꾸 처방을 하거든요. 실제 환자들도 이게, 의사들도 이게 굉장히 진보된 치료라는 걸 알지만 손에 잡혀야지 쓰는 거예요. 나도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실제로 이제 올해 하반기에 이걸 하게 되면 이게 어떤 식의 풍경이 될지 저도 지금 궁금하거든요. 저도 이런데 개발하는 사람도 이런데. 그래서 이런 어떤 그 디지털 치료제가 살아남기 위한 생태계가 형성이 되어야지 살아남는다고 하더라고요. 나도 조금 메리트가 있어야지 사실은 이걸 하게 되는 측면이, 처방을 하게 되는 측면이 있으니까 참 살아남는, 이게 나는 개발을 해서 임상시험만 다 해서 우리 되게 결과 잘 나왔거든요. 결과 잘 나오면 거기서 끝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앞으로 가야 될 길이 사실은 많습니다.